뽕숭아 학당 장민호가 정동원과 전화 연결을 했다. 28일 오후 방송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 학당에서 장민호를 비롯해 임영웅, 영탁, 이찬원은 지인들에게 전화를 걸어 제시어 퀴즈를 진행했다. 먼저 이들은 제시어를 뽑았다. 영탁은 너 미쳤어? 라는 제시어를 받았다. 임영웅은 나도 사랑해 를 뽑았다. 이찬원은 너 나보다 못생겼어 였다. 마지막으로 장민호는 너 외롭구나 를 뽑아 폭소를 유발했다. 장민호의 제시어를 맞춰야 할 주인공은 정동원이었다. 장민호는 삼촌이 이 시간이 전화할 사람이 너밖에 없다. 이 말을 들으니까 어떠냐 라며 정답을 유도했다. 하지만 정동원은 다른 형들은 다 바쁜데 저는 안 바빠서 그러냐 라고 솔직히 답해 웃음을 샀다. 장민호는 삼촌 상태가 어떤 것 같냐 라고 다시 물어봤지만 술 먹은 것 같다 라는 대답이 돌아와 폭소를 유발했다. 장민호는 삼촌이 솔로인데 전화할 사람이 너밖에 없는 이 모습을 보면 어떤 마음이 드냐 라고 말했다. 정동원은 불쌍해요? 라더니 결혼을 빨리 해야 할 것 같다 라고 털어놨다. 결혼이라는 단어가 나오자마자 장민호는 빠른 입막음을 해 웃음을 안겼다. 결국 정동원은 여러 번의 도전 끝에 혼자일 때 외로워요? 라며 제시어를 말했다. 장민호는 4분 1초 만에 정동원이 정답을 맞히자 안도했다. 이후 정동원은 MC 붐이 말을 걸자 역시 녹화하고 있었네요. 라며 프로방송인 다운 모습을 보여줬다. 그러면서 저는 아내의 맛 시청하고 있다 라고 알렸다. 정동원은 제가 내일 학교에 시험을 보러 가야 한다 라고 근황을 전하기도 했다. 2. 정동원, 장민호와 깜짝 전화 연결 오른쪽 화살표 김준수 성대모사까지 라이브라는 제목의 방송을 진행했다. 이날 정동원은 오늘 제 신곡이 나왔다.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길 바란다. 고 인사를 전했다. 시작과 동시에 하트 수가 100만 개를 넘어섰고 정동원은 깜짝 놀라며 감사함을 드러냈다. 정동원은 신곡 내 마음속 최고를 설명하며 팬 여러분은 제 마음속 최고라는 뜻이다. 뮤직비디오에서 제가 어디든지 나타나지 않나. 팬분들이 있는 어디든 제가 찾아가서 노래를 해드리겠다는 뜻으로 뮤직비디오를 만들었다. 밝은 멜로디에 신나는 곡이니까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다. 라고 팬 사랑을 전했다. 이어 제가 좋아하는 가사는 누가 뭐라 해도 최고 최고 내 마음속에 최고 다. 춤도 귀엽고 연습을 많이 해서 이 부분이 제일 익숙하고 좋다. 며 포인트 안무를 선보였다.
포인트 안무의 이름은 내 마음속의 최고를 줄인 내마최 춤으로 결정됐다. 정동원은 팬들과 Q&A 시간을 가졌다. 민호 삼촌이 닭꼬치와 커피차를 보내줬다고 했는데 기분이 어땠나? 라는 질문에 정동원은 기분이 좋았다. 닭꼬치를 맛있게 먹었다. 며 장민호와 깜짝 전화 연결을 이어갔다. 장민호는 어린이날 음원을 오픈한 동원이 삼촌 장민호다. 라며 공식적으로 감사 인사를 부탁한다. 저도 받을 건 받아야 한다. 고 너스레를 떨었다. 또 장민호는 도대체 숨을 어디서 쉴까 싶었다. 아주 좋다. 너한테 너무 잘 맞는다. 고 극찬하며 케미를 자랑했다. 기억에 남는 조언과 반응을 묻는 질문에 정동원은 음이 높고 춤을 추면서 하니까 힘이 든다. 제가 힘들어하고 땀 흘리고 그러니까 삼촌들이 자신있게 하라고 응원을 해주셨다. 고 답했다. 이어 가족들한테 신곡 소식을 가장 먼저 알렸다. 특히 할머니께 먼저 말씀드렸다. 할머니는 어떤 노래인지 물어보셔서 다 이야기를 해드렸다. 라고 효자 면모를 뽐내기도 했다. 틴 트롯 창시자라는 수식어에 대해서는 이 나이 때만 할 수 있는 거지 않나. 지금 열심히 해야 할 것 같다. 뿌듯하기도 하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다. 며 겸손한 모습을 보였다. 신곡 준비에 있어서 가장 고마웠던 사람을 묻자 정동원은 이건 바로 얘기할 수 있다. 보고 계신 팬 여러분이다. 제가 이 노래를 불렀다고 해도 팬 여러분이 없으면 들어줄 사람이 없지 않나. 팬분들이 최고라고 생각하면서 불렀다. 며 신곡 내 마음속 최고를 한 단어로 팬 여러분께 하는 고백송이다 라고 표현했다. 정동원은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어린이날이면 선물을 갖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이제 철이 들어서 그런지 갖고 싶은 게 없어졌다. 저는 이제 팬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장난감 같은 선물은 필요 없다. 고 의젓함을 드러내기도 했다. 마지막으로 정동원은 응원해주시고 많이 좋아해주셔서 감사하다. 신곡도 나왔으니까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다. 사랑합니다. 라고 인사하며 브이라이브를 마쳤다. 이처럼 정동원은 순수한 매력과 능청스러운 진행으로 팬들의 미소를 자아냈다.